어둠이 드리운 중세의 골목길, 낮은 태양이 비스듬히 성벽 위로 쏟아지는 시간. 사람들의 발걸음 사이로 생생한 향기가 골목을 채운다. 갓 구운 빵과 향신료, 구수한 국물, 그리고 금방 튀겨낸 고기 냄새가 뒤섞여 그 시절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가장 강렬한 유혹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유혹의 뒤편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공포가 도사리고 있었다. 바로 중세 길거리 음식에 숨겨진 죽음의 비밀이었다. 중세의 식문화는 현대와 달리 위생에 대한 개념이 거의 없었다. 하수구는 골목길을 따라 흐르고 쓰레기와 오물은 거리 곳곳에 널려 있었다. 상인들은 신선한 재료를 구하기 어려웠고 오래된 고기나 썩어가는 채소조차 고객에게 내놓기 일쑤였다. 그러나 사람들은 굶주림과 허기를 참지 못했고 그 유혹을 쉽게 거절할 수 없었다. 가장 흔한 길거리 음식 중 하나였던 소금에 절인 고기와 발효채소는 먹자마자 달콤한 맛과 강한 향을 남겼지만 장내 미생물과 세균이 득실거리는 환경에서는 단순한 음식이 곧 치명적인 독이 되었다. 사람들은 때때로 음식을 한 입 베어 물자마자 땅바닥에 쓰러지곤 했는데 이는 단순한 허기 때문이 아니었다. 살모넬라, 대장균, 그리고 중세 사람들의 면역체계를 압도하는 수많은 병원균이 음식 속에 숨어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중세인들은 이러한 위험을 거의 알지 못했다. 종교적 신념과 미신은 사람들의 사고를 지배했고 질병의 원인을 신의 벌이나 악령의 저주로 돌리는 경우가 많았다. 그 결과 길거리에서 발생한 급성 질병과 집단 감염은 공포스러운 신화처럼 전해 내려왔고 사람들은 이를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받아들였다. 특히 겨울철이면 음식은 제대로 보관되지 못해 부패가 빨랐다. 곰팡이가 핀 빵, 발효가 과도한 채소, 그리고 상한 고기는 눈으로 보기에는 정상처럼 보였지만 몸속에서는 빠르게 독으로 변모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시절 기록을 분석하며 길거리 음식 한 입이 곧 죽음을 부른다는 이야기가 단순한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현실임을 지적한다. 이런 위험 속에서도 사람들은 길거리 음식을 포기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 생존, 그리고 욕망을 담은 필수 요소였기 때문이다. 인간의 본능과 생존의 필요, 그리고 역사 속의 어둠이 뒤섞여 만들어낸 중세 길거리 음식의 비극적 매혹은 바로 이 순간 우리의 눈앞에서 생생히 살아 숨쉬고 있었다. 길거리 음식의 비극은 단순한 부패나 세균에서 끝나지 않았다. 상인들 사이에서는 금지된 조리법과 위험한 재료가 암암리에 사용되었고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일은 드물지 않았다. 일부 고급 향신료는 먼 나라에서 수입되었는데 운송 과정에서 오염되거나 부패할 가능성이 높았다. 특히 중세 유럽의 항구 도시에서는 배를 타고 들어오는 향신료 속에 숨어있는 곰팡이와 세균이 사람들을 서서히 병들게 했다. 당시 기록에 따르면 한 소년이 시장에서 산 고기튀김을 먹고 갑작스런 구토와 발열을 경험한 후 곧 쓰러졌다는 사례가 남아있다. 주변 사람들은 이를 두고 악령이 붙었다 혹은 신의 징벌이라고 말했지만 현대의학으로 보면 살모넬라균 감염이 원인이었다. 이런 사건은 빈번하게 반복되었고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 누구와 함께 길거리 음식을 먹는가에 따라 생과 사가 결정되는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었다. 더욱 끔찍한 것은 중세 사람들은 냄새와 외형만으로 음식의 안전성을 판단해야 했다는 점이다. 눈으로는 신선해 보이는 고기조차 미세하게 부패된 상태였고 채소는 겉보기에는 푸릇했지만 속은 이미 독소로 가득 차 있었다. 이러한 불가시적 위험은 사람들에게 공포와 불안을 동시에 심어주었다. 길거리 음식 하나가 한 가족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었고 작은 실수가 생명을 앗아가는 결과로 이어졌다. 길거리 음식을 준비하는 상인들의 심리도 복잡했다. 그들은 생계를 위해 필사적으로 위험을 감수했고 손님이 돌아가면 다음날 더 위험한 재료를 사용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한 상인은 자신의 아내와 아이가 같은 음식을 먹고 쓰러진 경험을 기록하며 살기 위해 우리는 죽음을 팔고 있다라고 적었다. 이 문장은 중세 길거리 음식 문화 속에서 인간의 생존 본능과 비극적 운명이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준다. 한편 종교적 의식과 민간 신앙도 음식과 죽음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었다. 일부 의사들은 환자가 길거리 음식을 먹고 쓰러지면 신의 뜻을 묻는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주장했고 병든 자는 종교적 보호를 받기 위해 기도를 올려야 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음식의 실제 위험을 직시하지 못한 채 믿음과 미신 속에서 삶과 죽음을 경험했다. 결국 중세 길거리 음식은 단순한 생존 수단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 공포, 그리고 운명을 한데 모은 상징이었다. 먹는 순간 맛의 쾌락과 죽음의 공포가 동시에 찾아오는 그야말로 인류 역사상 가장 극단적인 식탁 위의 도박이었다. 오늘날 우리가 중세의 길거리 음식에 대해 이야기할 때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서 인간 본성과 생존의 극한 상황을 이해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길거리 음식의 공포는 단순히 사람들을 병들게 하는 수준을 넘어 사회 전체의 구조와 운명을 뒤흔들었다. 중세의 도시들은 좁고 복잡한 골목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오염된 물과 음식이 도시 전역으로 퍼지기 쉬웠다. 한 번의 집단 감염은 수십 명, 때로는 수백 명의 목숨을 앗아갔으며 도시를 마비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사람들은 이러한 재난을 피하기 위해 스스로를 격리하거나 위험한 시장을 피하는 방법을 찾아야 했다. 그러나 그마저도 쉽지 않았다. 생존을 위해 음식을 구해야 했기 때문이다. 당시의 의료 지식은 오늘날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제한적이었다. 감염된 자들은 대부분 치료받지 못하고 자연 치유를 기다리거나 민간요법에 의존해야 했다. 일부 치료법은 그 자체로 위험했으며 독성이 있는 약제를 사용해 상태를 악화시키는 경우도 많았다. 사람들은 음식과 병, 그리고 죽음의 경계 속에서 끊임없는 공포와 긴장 속에 살아야 했다. 또한 길거리 음식의 유혹은 심리적 갈등을 불러왔다. 굶주린 몸과 죽음의 위험 사이에서 인간은 본능과 이성의 충돌을 경험했다. 한 젊은 청년은 시장에서 갓 튀긴 고기를 보며 이 음식이 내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지만 배고픔을 참을 수 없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는 한 입 베어 물었고 그 즉시 속이 뒤틀리며 쓰러졌다. 이 장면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 당시 사회 전체가 겪고 있던 생존과 죽음의 긴장을 압축적으로 보여준다. 더욱이 길거리 음식의 위험은 계급과도 연결되어 있었다. 상류층은 비교적 안전한 음식과 보관 방법을 가질 수 있었지만 하층민과 도시 노동자들은 오직 위험한 길거리 음식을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 이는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켰고 음식으로 인한 사망률은 계급 간 생존 격차를 명확히 드러냈다. 한 역사 기록자는 길거리 음식은 가난한 자들에게는 생존의 빛이자 죽음의 그림자였다고 적었다. 이렇듯 중세의 길거리 음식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사회적 구조를 동시에 시험하는 도구였다. 먹는 순간 달콤한 향과 맛의 쾌락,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죽음의 그림자가 공존했다. 인간은 생존을 위해 위험을 감수했고 운명과 마주했으며 때로는 그 선택이 되돌릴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졌다. 오늘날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 느끼는 공포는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능적 욕망과 생존, 공포, 그리고 운명의 교차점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경고이자 우리가 역사 속에서 배우는 가장 근본적인 삶의 교훈이기도 하다. 길거리 음식의 마지막 비극은 단순히 개인의 죽음을 넘어 도시 전체와 세대를 연결하는 운명적 교차점으로 자리 잡았다. 한 번의 감염이나 중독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삶을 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이웃, 때로는 entire 공동체에 파급되었다. 사람들은 음식 한 입 앞에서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의 운명이 동시에 걸려 있다는 사실을 절감했다. 이 불가시적 위험 속에서 중세인들은 매 순간 죽음과 공존하며 살아야 했다. 중세 길거리 음식에는 종종 비밀스럽고 위험한 재료가 포함되어 있었다. 향신료와 발효 채소, 오래된 육류는 겉보기에는 매력적이지만 내부에는 치명적인 세균과 독소가 숨어 있었다. 사람들은 그것을 맛보는 순간 쾌락과 고통, 생명과 죽음을 동시에 경험했다. 일부 상인은 이를 악용해 가격을 높이면서 위험한 재료를 은폐하기도 했다. 그 결과 길거리 음식은 단순한 생존 수단을 넘어 도덕적, 사회적 시험대가 되었다. 또한 길거리 음식은 인간의 심리적 취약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굶주림과 욕망, 그리고 죽음의 위험 사이에서 사람들은 스스로를 설득하며 때로는 이성을 포기했다. 한 기록에는 젊은 여성과 어린아이가 시장에서 음식을 나눠 먹는 장면이 남아있다. 그들은 맛의 쾌락과 배고픔에 압도되어 결국 쓰러졌고 주변 사람들은 그들을 두고 신의 뜻이라 말했다. 그러나 현대의학으로 보면 이는 단순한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과 위생, 미생물학적 현실이 빚은 비극이었다. 더욱 비극적인 것은 이러한 사건들이 반복되면서 사람들은 위험을 자연스러운 운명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길거리 음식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운명을 시험하는 생존 게임의 일부가 되었다. 사람들은 이를 피할 수도 없었고 음식과 죽음, 욕망과 공포 사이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했다. 결국 중세 길거리 음식의 비밀은 단순히 위험하다는 사실에 있지 않았다. 그것은 인간의 본성, 사회적 구조, 그리고 역사적 환경이 만들어낸 치명적 매혹이었다. 한 입의 음식이 가져오는 쾌락과 동시에 한 생명을 앗아가는 그림자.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중세의 어둠 속으로 들어가 인간의 욕망과 운명이 얼마나 잔혹하게 얽혀 있는지를 목격하게 된다. 오늘날 우리가 중세 길거리 음식을 떠올릴 때 단순히 오래된 역사적 사실로 머무르지 않는다. 우리는 그 속에서 생존과 죽음, 욕망과 공포, 그리고 인간 운명의 비극적 교차점을 목격하며 과거를 통해 오늘의 삶을 다시금 성찰하게 된다. 그 어둡고도 매혹적인 골목길의 기억은 수세기 후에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